오늘 도전하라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눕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수요일은 성경 공부의 형태로 그렇게 또 나눔을 위주로 이렇게 수요일은 하고요. 토요일 새벽은 생명의 삶 큐티 말씀 진행되는 그 과정에 맞춰서 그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를 저희가 본문 말씀으로 택해서 토요일은 그렇게 말씀을 나누고 주일은 강해 설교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즘 생명의 삶 말씀 진도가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지난주의 말씀 안에, 이번 주 말씀 안에서 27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조선시대에 그 환과고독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할 때, 아, 고독하다. 여러분, 그게 두 단어가 원래 이렇게 함께 붙어 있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서로 떨어져 있는 단어입니다. 환과고독이라고 하는 네 단어는 뭐냐면 의지할 데 없는 네 신분의 사람을 이야기하는 말이에요. 환, 호래비 환, 과, 과부 과자, 고, 외로울 고자, 고아 할 때 고자, 독, 홀로 독. 그래서 호라비, 과부, 고아, 그리고 독신. 이것은 나라가 책임져 줘야 되는 사람이다 하는 말이 환과 고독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에겐가 그 도움을 받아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 연약한 사람들을 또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 시편 68편 5절에 보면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이스라엘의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또 중히 여기시는 그 안타까운 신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그래서 항상 그들을 선대하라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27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그 성품을 한 번 더 엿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본문에는 슬로보핫이라고 하는 사람의 딸들이 등장합니다. 요셉의 후손이고요, 므낫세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들이 없는 거예요. 딸들만 있습니다. 요즘은 딸만 많아도 부자라고 할 텐데 옛날에 딸이 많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상속권이 없어요. 고대 사회가 그랬습니다. 그게 전부 다 아들을 중심으로 상속되는데 이 지금 27장, 요 27장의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그 앞에서 이미 이제 이스라엘이 정복하는 땅에 대해서 이제 분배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인구조사를 시행했고 그 계수한 대로 각 족속, 각 지파의 그 자손들대로 분배를 하는데 딸들만 있다 보니까 그 분배에서 빠진 겁니다. 너무나 억울합니다. 아버지가 죽은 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직영을 상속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딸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하나님의 처분을 바랍니다라고 자기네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일에 간섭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처분을 내리십니까? 땅을 그들에게도 줘라. 고대 사회에서 이러한 결정은 대단히 놀라운 결정입니다. 조금 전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딸들에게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상황을 고려해서 이스라엘의 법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입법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헌법을 바꿔라. 응? 아들만 호주가 되어서 아들만 상속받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딸에게도 해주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딸이 없으면 가까운 형제에게라도 줘라. 가까운 형제가 없으면 그 일가 친척 중에 가까운 자에게라도 줘서 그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큐티 하면서 아, 오늘 이 큐티에 어떤 좋은 말씀이 있는가 그렇게 바라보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의 성품은 어떠한가? 오늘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품은 공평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남자와 여자를 공평하게 하셨습니다. 고대 사회의 그 정황으로 보면 이것은 획기적인 처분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남자나 여자나 힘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모두에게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요, 단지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연약한 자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역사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법이 늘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법이 아주 미약한 그 영역에까지 법이 미쳐야 되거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한 개인의 권리와 자유까지 보존해 주기 위해서, 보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 위해서 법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라를 통치하기 위한 법이 아니라 생명을 보존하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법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안식일날 손마른 병자가 왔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안식일날 치유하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죠. 마태복음 12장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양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이걸 구하지 않겠느냐. 양의 생명도 귀하게 여기는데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면요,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대한민국은 단 한 번도 1945년 해방 이후에 여자들이 우리에게 투표권을 주세요라고 투쟁했던 적이 없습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유럽에서 1940년대까지도 여성에게 참정권이 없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1948년 5월 10일 선거를 할 때 남자와 여자에게 동일하게 선거권을 줬고요. 20세 이상의 사람들에게는 대한민국은 그들의 교육 수준과 상관없이 선거권을 주는 인권의 나라였습니다. 다른 나라는요, 여자들이 그 투표권을 얻기 위해서 투쟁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대한민국은 이 기독교 정신이 나라를 설립하면서부터 바로 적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생명의 그 권리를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역사가 이 성경에 기초한 그러한 부분이 대한민국의 개국 정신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성품의 하나님이시냐?
연약한 자를 귀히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공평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을 존중히 여기실 뿐 아니라 연약한 자들을 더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아까 조선시대의 그 네 가지 종류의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 환과 고독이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연약한 사람들 성경에서는 자주 반복해서 말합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선대하라 라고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여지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요, 무서운 하나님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레위기를 보면요, 레위기 23장 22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추수를 하는데 하나라도 더 베어야지 내 곡간을 더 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밭 모퉁이에 그 열매들은 건들지 마라. 여러분, 룻기에 보시면 룻이 예루살렘으로, 베들레헴으로 와서 뭐를 합니까? 이삭 줍기를 나가잖아요. 그래서 보아스가 또 그거를 알고, 야, 그쪽 많이 베지 마라. 많이 추수하지 마라. 그쪽 그냥 비워둬라. 와서 가져가게. 이게 이스라엘의 공동체. 당시에는 정권이 기초생활수급자 해가지고 쌀 한 가마니 줘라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그 연약한 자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제도 가진 자가 추수할 때 일부를 남겨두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티끌같이 여겨지는 인생에 예수님 역시도 티끌 같은 몸으로 오셨습니다. 밑바닥 인생을 사셨습니다. 목수로 사셨습니다. 사람들의 필요와 형편을 더 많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간구할 때 예수님은 아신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이 딸들은 아, 법이 그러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지 하고 주저앉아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연약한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평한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답답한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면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그 환경과 조건과 제도는 우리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철저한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그 믿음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12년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몸에 냄새 나겠죠. 이제는 삐쩍 말랐을 것입니다. 재산 다 없어졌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요. 많은 의원들에게 고난을 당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다가갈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오히려 사람들은 이 여인이 가까이 오는 것 싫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내가 예수께로 가면 나는 고침 받을 것이다. 사람들은 나를 멀리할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용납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모습과 열두의 혈루증 앓았던 이 여인의 모습은 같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문제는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이웃 붙들고 이야기하십니까? 해결이 되던가요? 여전히 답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서는 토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리를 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 간절해질 거냐라고 하는 거지요. 목소리를 아끼지 마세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토로하세요. 안타까움을 말하세요. 표현하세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새벽에 응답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은 시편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아픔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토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백할 때 들어주시는 그러한 역사를 여러분의 간증으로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시다. 마음이 간절하면 행동도 간절해야 됩니다. 우리 주여 칭찬하고 계속 개인 기도까지 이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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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